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토트넘 훗스퍼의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최근 리버풀과의 경기에서 발생한 브이에이아르 오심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토트넘은 지난 칠 라운드에서 리버풀을 이 대 일로 이기면서 무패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이 경기에서는 리버풀의 루이스 디아스의 골이 오프사이드로 판정되면서 큰 논란이 일었습니다. 심지어 브이에이아르 판독 없이 경기가 계속되어 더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죠. 디아스가 박스를 향해 출발하던 당시 화면에는 크리스티안 로메로의 발과 디아스의 몸이 동일선상으로 보였다. 이에 대해 잉글랜드 프로 경기 심판기구는 공식 성명을 통해 오심을 인정하고 리버풀에 사과했습니다. 브이에이아르 오디오를 들어보니 실제로 브이에이아르 심판은 온사이드로 판단했지만 주심과의 소통 오류로 인해 오프사이드로 판정된 것이었습니다. 뒤늦게 상황을 인지했지만 경기는 중단되지 않았다. 영상 담당자는 운영 측에서 경기를 멈추라고 연락이 왔다. 지금 멈춰야 한다. 경기를 중단시켜봐라고 했지만 브이에이아르 심판은 이미 다시 시작했어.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라고 답했다. 리버풀의 클롭 감독은 이에 대해 분노하며 재경기를 요구했습니다. 그는 유일한 방법은 재경기다라고 명확하게 언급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점은 토트넘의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입니다. 그는 재경기 기준이 개인의 실수라면 일 년에 삼백육십오 번 재경기를 가져야 한다고 말하면서 이러한 논란에 대한 자신의 견해를 밝혔습니다. 또한 그는 브이에이아르 제도 자체에 대해 회의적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브이에이아르을 더 많이 사용할수록 상황은 더욱 악화될 것이라며 축구의 본질에 어긋나는 요소라고 지적했습니다. 여러분, 이상으로 토트넘 훗스퍼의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브이에이아르 오심 논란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두 번째로 엔제 감독이 토트넘 아픈 손흥민도 이틀 훈련 후 출전 강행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토트넘은 현재 프리미어리그에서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고 손흥민 선수도 그 중심에 있습니다. 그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토트넘 프리미어리그에서 무패 행진. 토트넘은 현재 프리미어리그에서 오 승 이 무로 맨시티와 승점차 일 점으로 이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다가오는 루턴타운과의 경기에서 승리하면 잠시 일 위에 오를 기회가 생깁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 순위는 중요하지 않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에 대해 우리가 이기면 이십사 시간 동안 일 위를 차지하지만 누가 신경 쓰겠느냐? 중요한 것은 훌륭한 퍼포먼스를 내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손흥민 부상에도 불구하고 출전 강행. 손흥민 선수는 사타구니 부상으로 백 퍼센트의 컨디션은 아니지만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은 괜찮다. 지난 이틀 동안 훈련을 했는데 문제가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대표팀 출전을 위한 강행군, 걱정되는 부분. 손흥민 선수는 이번 경기 후에 A매치 출전을 위해 귀국할 예정입니다. 이에 대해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은 국가대표팀에도 소중하다. 나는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잘 돌볼 것이라고 확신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대표팀 감독에게 지시하는 건 내가 할 일이 아니다. 나는 울타리의 반대편에 있다. 나는 대표팀 감독이었을 때 선수들이 소속 클럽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을 잘 알면서 그들을 돌봤다고 설명했다. 그는 또 손흥민과 클린스만이 잘 관리할 것이라고 확신한다. 손흥민은 이에 대한 최고의 판단자이고 그는 우리를 위해 한 경기도 놓치지 않았으며 크게 기여하고 있다고 덧붙였다. 토트넘은 프리미어리그에서 어떤 성적을 거둘지, 손흥민 선수는 부상을 어떻게 극복할지 계속해서 주목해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또한 아픈 손흥민이 출전하는 오늘 경기에 대해 예상해보시죠. 루턴타운은요, 번리와의 최근 경기에서 이 대 일로 졌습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 출신의 라일 포스터와 덴마크의 제이콥 브루운 라센이 골을 넣어 번리의 승리를 확정지었습니다. 엘리아 아데바요가 루턴타운을 위해 만회골을 넣었죠. 토트넘 홋스퍼는 반면에 아홉 명의 리버풀을 이 대 일로 꺾었습니다. 한국의 손흥민과 센터백 조엘 마팁의 자책골로 승리를 거머쥐었어요. 네덜란드의 코디 각포가 커티스 존스와 디오구 조타가 퇴장당한 리버풀을 위해 골을 넣었습니다. 이번이 루턴타운과 토트넘 홋스퍼가 리그에서 처음으로 맞붙는 순간입니다. 칼튼 모리스는 루턴타운에서 일곱 번의 리그 선발 출전에서 네 골을 넣었고 손흥민은 일곱 번의 리그 선발 출전에서 육 골을 넣었습니다. 제임스 메디슨과 크리스티안 로메로도 토트넘에서 빼어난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루턴타운은 여름 이적 시장에서 큰 돈을 쓰지 않았습니다. 가장 비싼 구매는 라이언 자일스로 거의 육백만 유로였죠. 로스 바클리와 마블러스 나캄바 같은 선수들을 저렴한 이적료나 자유 이적으로 영입했습니다. 토트넘 홋스퍼는 현재 펄펄 날고 있습니다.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팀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습니까? 루턴타운은 현재 리그 십칠 위에 머물러 있고 큰 기대를 받지 못했습니다. 반면에 토트넘 홋스퍼는 리그에서 무패입니다. 그래서 제 예측은 루턴타운 영 대 삼 토트넘 홋스퍼입니다. 그리고 손흥민 좋은 소식도 들리네요. 세 번째로 토트넘의 소식으로 손흥민 공격수 부문 일 위로 올랐습니다. 영국 매체 구십 분의 최근 파워랭킹에서 손흥민 선수가 공격수 부문 일 위에 올랐습니다. 그는 해리 케인이 떠난 후 토트넘의 주요 골 게터가 되어 지금까지 뛰어난 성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구월에는 번리전에서 해트트릭, 아스널전에서 멀티골을 기록하는 등 활약을 펼쳤습니다. 미드필더와 수비수, 골키퍼까지 토트넘 선수들이 빛나다. 미드필더 부문에서는 제임스 메디슨과 이브 비수마가 각각 일 위와 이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수비수 부문에서는 데스티니 우도지와 크리스티안 로메로가 상위권에 랭크되었고 골키퍼 부문에서는 굴리엘모 비카리오가 이 위에 올랐습니다. 구십 분은 각 포지션에서 탑에 있는 두 명의 토트넘 선수, 토트넘 팬이 되기 위한 더할 나위 없는 시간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토트넘은 현재 프리미어리그에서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고 이러한 성과가 파워랭킹에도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